제4장 삼위일체. 6. 교제에 있어서의 삼위일체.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는 교제에 있어서도 함께 하신다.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자신에게 오도록 초대하셔서 교제토록 하신다. 이는 그를 통하여 우리 둘이 한 성령으로 아버지께 나아감이라. 에베소서 2장 18절. 그러나 이와 같은 교제는 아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화해를 위한 제물이 되셨음에 근거해서 이루어진다. 즉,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세상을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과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겨주신 것이라. 고린도후서 5장 19절. 이때 이 연합과 교제를 효과 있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다. 에베소서 2장 18절을 다시 읽어보라. 이 구절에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성령께서 친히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기도에 있어 연계해서 역사하심을 보여주고 계심을 알 수 있다. 우리의 간구는 아버지께 드려지는 것이지만 이 간구는 아들의 이름으로 드려지며 너희가 아버지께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에게 주시리라. 요한복음 16장 23절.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있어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다. 이처럼 삼위일체 교리는 어떤 자들이 비방하는 것처럼 카톨릭 교리도 아니고 이교도의 교리도 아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성경적 교리이다. 어떤 사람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이사야 9장과 요한복음 14장을 제시한다. 이 두 구절만 읽어보면 이들 주장이 매우 논리적으로 들리는 것 같지만 그것은 그 두세 구절에 입각해 나머지 성경 전체를 해석하려는 우를 범하는 것으로 거의 모든 이단들은 이런 방식으로 사람들을 속인다. 그리스도의 교회의 캠벨주의자들은 1800년 이래 지금까지 성행하고 있는데 이들은 마가복음 16장 16절과 사도행전 2장 38절 두 구절에 성경 전체를 갖다 맞춘다. 카톨릭 교회는 마태복음 16장 16에서 18절을 가지고 모든 성경을 판단하려는 우를 범하고 있다. 은사주의자들은 사도행전 2장과 고린도전서 14장의 모든 성경을 갖다 맞춘다.
성경은 당신이나 친구들이 좋아하는 두세 구절을 증명하기 위해서 쓰여진 것이 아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성경은 분명히 첫 장부터 끝장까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하나로 일하고 계심을 보여준다. 우리가 이를 위해 증명하는 구절들은 문맥과 상관없이 뽑아낸 두세 구절이 아니라 문맥에 맞게 제시되는 모든 구절들이다. 예를 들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는 말씀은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라는 거짓 교리를 증명하기 위해 사용되지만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육신으로 나타나신 분이 곧 예수님임을 말씀하고 있을 뿐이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육신을 입은 예수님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로서 보았다고 주장하는 자는 성령 안에 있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다. 예를 들면 요한복음 1장 18절은 아무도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아버지의 품 안에 계신 독생자 그가 하나님을 분명히 밝히셨느니라고 말씀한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은 영이시고 어떤 사람도 접근할 수 없는 빛 가운데 거하심으로 그 누구도 볼 수 없고 그 누구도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다. 디모데전서 6장 16절. 성경은 우선적으로 교리를 가르치기 위해 기록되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디모데후서 3장 16절. 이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신 첫 번째 목적은 건전한 교리를 가르치시기 위함이다. 문맥과 상관없이 두세 구절을 끄집어내서 자신들의 주장을 하기 위해 모든 성경을 거기에다 갖다 맞추는 앞서 언급한 이단들은 건전한 교리를 참지 못한다. 디모데후서 4장 3, 4절. 이들은 가려운 귀를 즐겁게 해줄 선생들만 찾는다. 건전한 교리에 따르면 아버지, 아들, 그리고 성령은 창조, 성육신, 구속, 구원, 교제, 그리고 기도에 있어 함께 역사하신다. 얼마나 많은 구절들이 이 교리를 옹호하는지 아는가? 줄지어 18구절 이상이다. 성경에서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영원하신 아버지라고 불릴 것이라고 말할 때 이사야 9장 6절 이것은 아들이 그렇게 불릴 것임을 단순히 말하고 있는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 속한 칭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여진 적은 한 번도 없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일한 속성을 갖고 계신다.
그러나 여호와라는 이름은 구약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적용된 이름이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삼위일체의 한 분이시며 그분은 피조된 하나의 신이 아니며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은 분임을 알고 있지만 그분의 지상 생애 동안 예수님은 한 번도 여호와라고 불린 적이 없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렸다. 그분이 여호와 나이신 분이란 이름을 자신에게 적용하시고 사람들에게 자신이 나이신 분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한 삼위의 한 분이시며 여호와와 동등하시다는 사실을 우리로 알게 하려는 것이다. 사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는 용어는 요한계시록에서 여호와 중의 여호와이다. 그러나 이것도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로 나타나신 것을 말하고 있다. 이 말은 두 명의 분리된 신들이 있다는 말이 아니다. 그 어느 때에도 삼위일체 사이의 구분이 흐릿해져서 완전히 구분이 불가능하게 된 적이 없다. 이것은 성경이 제시하는 진리이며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신비이다. 따라서 두 명 혹은 세 명의 분리된 신들이 있다고 가르치거나 단 한 분의 하나님이 하나의 인격으로만 존재하며 동일한 이름을 갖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은 그러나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들이 그 사람에게는 어리석게 여겨지기 때문이요 또 알 수도 없나니 이는 그 일들이 영적으로만이 분별되기 때문이니라 고 말씀하고 있다.